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10장 24절부터 33절까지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제자가 그 스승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은 것이 하오나 집 주인은 바알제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라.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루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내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아멘. 한 농부가 어떤 마을을 향해서 마차를 몰고 가고 있었습니다. 가고 있는 길가에 얼굴을 천으로 이렇게 가린 노파가 서 있었습니다. 그 노파는 지나가는 마차를 세워 태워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마침 그 농부가 가려던 마을과 목적지가 똑같았습니다. 그녀를 태우고 가던 중에 농부는 어쩐지 그녀가 사람이 아닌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녀는 행색도 수상하고 그녀가 마차를 타고 난 후 이상하게 오싹하는 느낌이 들었던 것입니다. 농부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저 실례하지만 당신은 누구십니까? 그녀는 대답했습니다. 나는 페스트입니다. 흑사병입니다. 농부는 떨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두려움을 꾹 참고 그녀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내려주십시오. 당신이 가면 그 마을에는 온통 죽음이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그녀는 머리를 조아리며 부탁을 했습니다. 제발 태워주십시오. 대신에 그 마을에서는 딱 5명에게만 병을 옮기겠습니다. 농부는 할 수 없이 그녀와 굳게 약속하고 계속 마차를 몰았습니다. 그런데 그 마을에 도착해 보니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서 길바닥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농부는 화가 나서 그 여인에게 따져 물었습니다. 당신은 5명에게만 병을 옮긴다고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게 뭡니까?
페스트 노파는 손을 내저으며 대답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내가 죽인 것이 아닙니다. 나는 지금에서야 당신과 함께 여기 도착하지 않았습니까? 이 사람들은 내가 온다는 소문을 듣고 놀라서 스스로 죽은 것입니다. 그 마을 사람들을 죽였던 것은 페스트가 아니라 페스트에 대한 두려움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세워 전도 여행을 보내시면서 제자들이 겪게 될 어려움을 내다보셨습니다. 그렇지만 보내는 것을 취소하지는 않으셨습니다. 제자들에겐 훈련을 통해 시련을 극복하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뜻을 이루어야 하는 사명이 있었습니다. 제자들을 보내는 예수님의 마음이 마태복음 10장 16절에 잘 나타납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전도여행은 물론이고 앞으로 제자들이 살아야 될 삶, 그리고 더 나아가 예수를 믿는 성도들이 살아야 할 삶은 결코 호락호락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리의 소굴로 들어가는 양의 신세와 비슷할 것입니다. 집에서 귀한 아들과 딸로 대접받으며 살다가 대학을 졸업하고 취직해서 처음 사회생활을 시작하는 젊은이들의 상황이 이와 같지 않을까요? 사회는 냉혹합니다. 모든 직장이 다 그렇지는 않겠지만 한 번만 실수하면, 그래서 직장에 피해를 입히면 그날로 쫓겨나는 것이 냉혹한 현대사회의 일면입니다. 배고픈 이리들이 득실거리는 소굴에 스스로 기어들어온 양을 보고 달려드는 이리들처럼 마치 언제 실수하나 기다리기라도 한 듯 순식간에 달려들어 책임을 물을 것이고 실패자, 패배자로 낙인 찍어 쫓아내려고 할 것입니다. 제자들이 직면할 냉혹한 현실 그 자체도 어려운 것이지만 그 냉혹한 현실에 대하여 제자들이 느끼게 될 두려움은 또 다른 적, 보이지 않는 적입니다. 실제적인 어려움보다 그 어려움에 대하여 느끼는 두려움이 더 크고 선제적인 적입니다. 목적이 이끄는 삶이라는 책을 쓰신 릭 워렌 목사님은 책에서 두려움을 스스로를 가두는 감옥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스스로를 가두는 감옥이다.
두려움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를 억압하고 좋은 기회를 놓칩니다. 실패가 두려워서 해보기도 전에 자기는 할 수 없다고 미리 단정하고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신에 안전한 방향, 만만해 보이는 쉬운 선택을 합니다. 위험을 피하려고 하고 현재 상태만 유지하려고 하지요. 최근에 끝난 드라마 무빙에 보면은 구룡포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구룡포는 신체 재생 능력이 있는 초능력자입니다. 그래서 칼에 찔려도 금방 회복이 됩니다. 그는 길을 잘 찾지 못하며 생각이 단순하고 정직한 사람입니다. 구룡포는 조폭 행동대장 일을 했다가 배신을 당했습니다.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자기가 조폭 생활을 시작하게 된 이유를 말하는데, 그는 자신의 그 능력, 신체 재생 능력을 가지고 가장 먹고 살기 쉬운 방법을 택했다고 고백합니다. 조폭들에게 쫓겨 숨어 있을 때도 구룡포는 교통사고를 유발해서 운전자들의 돈을 뜯는 자해 공갈로 한동안 생계를 유지합니다. 몸 회복되니까 미래에 대한 불안과 두려움에 쉬운 길을 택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마음속으로 두려워하고 있는 일들을 피하게 해주겠다고 이야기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명백하게 일어날 것이라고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자신도 대적자들로부터 많은 견제와 위협을 받고 있었고 나중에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달려 죽을 것이 분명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어려움 당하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24절, 25절에서 이와 같이 이야기를 하십니다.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제자가 스승보다 높지 않고 종이 주인보다 높지 않다. 제자가 제 스승만큼 되고 종이 제 주인만큼 되면 충분하다. 그들이 집주인을 바알세불이라고 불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에게야 얼마나 더 심하겠느냐. 제자가 스승보다 높지 않고 종이 주인보다 높지 않다. 제자가 제 스승만큼 되고 종이 제 주인만큼 되면 충분하다는 이 말씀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처럼 어려움에 직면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제자들은 최악의 경우에 스승인 예수님만큼 고난을 당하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예수님보다 약하게 어려움을 겪게 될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어려움을 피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집주인을 바알세불이라고 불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에게야 얼마나 더 심하겠느냐. 여기 집주인도 예수님 본인을 이야기를 하시고 그 집 사람들은 제자들, 성도들을 의미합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에 대한 바리새인들의 비난에서 나온 표현입니다. 마태복음 9장 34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셨습니다. 귀신을 쫓아내는 예수님을 보고 바리새인들이 악의에 찬 비난을 쏟아냅니다. 예수님을 악마화했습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바리새인들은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귀신의 왕이 바알세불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내시는데도 바알세불의 앞잡이라고 모함을 하며 공격하는데 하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는 제자들을 그냥 두겠습니까? 제자들이 당할 고난은 불보듯 뻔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장의 전도 여행은 물론이고 승천 이후에 제자들과 성도들이 이 땅에 살면서 겪을 여러 가지 고난과 박해를 통해서 그들이 경험할 두려움에 대하여 생각하셨습니다. 두려움은 성도들이 겪게 될 어려움을 필요 이상으로 증폭시킬 것입니다. 사단과 박해자들, 반대자들의 유혹과 공격을 더 고통스럽게 느끼게 만들 것입니다. 두려움은 복음을 전하고 말씀에 순종하여 살고자 하는 성도들을 실제 고난이나 박해보다 더 크게 억누를 것이고 위축시킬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26절에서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당부하셨습니다. 전도여행을 앞두고 자신들이 과연 예수님처럼 예수님의 역할을 잘할 수 있을지 긴장하고 두려워하고 있던 제자들에게, 그리고 훗날 고난 중에도 예수님을 의지하고 따를 성도들에게 예수님께서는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할 필요 없다. 싸우기도 전에 두려움에 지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40년 동안 광야를 유랑하다가 드디어 여리고성 맞은편에 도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진입하려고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민족의 지도자 모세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여호수아가 그 자리를, 지도자의 자리를 물려받았습니다. 여호수아는 40년 동안 모세를 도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었지만 막상 모세의 자리에 앉으려고 하니까 두려움과 걱정이 몰려왔습니다. 자신은 모세와 같은 하나님과 대면한 지도자가 아니었고, 그래서 지금껏 모세를 의지하여 돕는 역할만 했을 뿐인데 이제 직접적으로 뭔가를 스스로 결정할 최종 결정권자가 된다고 생각하니까 막막한 겁니다. 의지할 사람이 없는 겁니다. 기댈 언덕이 없어진 겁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힌 여호수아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같이 봅시다. 여호수아서 1장 6절부터 9절, 좀 길지만 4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이 짧은 네 구절 안에 여호수아를 향해서 세 번이나 강해라, 담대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구절에서는 강해라, 담대하라는 말씀에다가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도 말라고 촉구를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가 어디로 가든지 백성을 어디로 이끌든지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함께할 것이라고 약속에 약속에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기게 할 것이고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할 것입니다. 과거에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약속을 재확인시켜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나중에 부활하신 뒤에 승천하시면서 비슷한 약속을 제자들에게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만왕의 왕, 우주의 주인이신, 감히 우주에서 힘을 견줄 상대가 없으신 하나님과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고 내 편이 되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면서 두려움에 지레 쫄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권면이기도 하고 명령이기도 합니다. 권면이라면 선택권이 나에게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만 명령이라면 다르지요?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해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명령이면 순종이 답이지요. 본문 26절에서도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명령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예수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이유를 몇 가지 설명을 하십니다. 첫째는 26절 하반절에 나옵니다. 한 번 더 읽읍시다. 시작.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눈에 감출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주님은 사람 마음의 중심까지도 다 꿰뚫어 보십니다. 제자들이 박해와 고난을 겪을 그 어떤 잘못도 하지 않았다는 것을 주님은 다 아십니다. 제자들의 신실함과 순종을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십니다. 제자들의 눈물과 헌신도 주님이 다 알고 계십니다. 제자들이 겪을 고난과 박해가 얼마나 힘든 일인지 주님도 겪어보셨기 때문에 다 아십니다. 그러니 주님이 다 알고 계시니까 불확실한 미래에 관해, 눈에 보이는 어려움에 관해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아시면 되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면 되는 겁니다. 천지를 만드시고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제자들을 인정해 주시고 길을 열어 주실 겁니다. 형통하게 하실 것입니다. 고난의 언덕을 잘 넘어가게 하실 겁니다. 40년 광야길을 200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제자들을 위해서, 성도들을 위해서 뭐든 못하시겠습니까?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둘째는 28절입니다. 한 번 더 읽읍시다. 시작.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세상 사람들과 사탄은 성도의 몸밖에 건드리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몸과 영을 다 건드릴 수 있는 분입니다. 몸은 이래나 저래나 100년이면 끝이 납니다.
우리의 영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따라 영원히 천국에 살 수도 있고 영원한 지옥에 빠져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누구 눈치를 더 봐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내 편이시고 신실한 성도의 삶을 기대하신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하겠습니까? 아니면 사탄의 반대와 괴롭힘에 굴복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순결하고 신실한 성도의 삶을 살면서 주신 사명을 이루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당장에는 좀 힘들고 불편하고 억울할 수 있지만 결국에 주님이 승리하실 겁니다. 고난과 박해의 열매를 거두게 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힘써 두려움을 이겨내야 하는 겁니다. 셋째는 29절입니다. 한 번 더 읽읍시다. 시작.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고 계시고 돌보고 계시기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참새보다 얼마나 더 귀한 존재입니까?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께서 돌보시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된 제자들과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돌보지 않겠습니까? 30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머리털 개수도 다 세고 계신다고 말씀합니다. 뭐 그 머리털 개수 세가지고 뭐 하겠습니까? 탈모됐다고 뭐라 크겠습니까? 여러분 각자에게 하나님이 얼마나 관심이 많은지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머리털 개수까지 셀 정도로 관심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고난과 박해라면 당연히 겪어야 할 일이고 하나님께서 견디고 이겨낼 힘과 능력도 동역자들도 주실 것입니다. 물론 어떤 일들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피해야 할 일이 있다면 피하게도 하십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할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그러니 앞으로 당할 일이 어떤 일이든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마주 대해야 하는 겁니다.
넷째로 32절 33절을 봅시다. 한 번 더 읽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이 말씀은 격려이기도 하고 경고이기도 합니다. 성도들이, 제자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전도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고자 할 때 경험하게 되는 박해와 고난이 무서워서 두려움에 굴복하여 피한다면 당장에는 편하겠지만 예수님께서도 하나님 앞에서 성도들을 모른 척하겠다고 하십니다. 그것은 실낙원, 천국을 잃어버리는 무서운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성도들이, 제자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박해와 고난을 무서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견디면 예수님께서도 하나님 앞에서 성도들을 위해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간구할 것이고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것입니다. 잠시 이 땅에서 당하는 고난과 박해는 천국의 보화를 쌓고 천국 입성을 허락하는 복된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러니 훗날에 받을 상급과 천국을 생각하며 두려움을 이겨내라고 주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물교회 성도 여러분, 삶이라는 것이 매일매일 비슷하게 따분해 보일 때도 있지만 사실 우리는 매 순간 그 이전에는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새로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어제와 오늘이 비슷해 보이고 지난주와 이번 주가 비슷해 보이지만 시간도 다르고 우리의 생각도 다르고 상황도 다릅니다. 우리는 앞을 내다볼 수 없습니다. 예측만 할 뿐입니다. 좋은 일도 있겠지만 살다 보면 힘들고 어려운 일도 많이 일어납니다. 특히 예수를 따르는 성도들에게는 세상 사람들이 겪지 않아도 되는 어려운 일들이 추가로 일어납니다. 성도는 세상의 가르침과 흐름을 따라 살지 않고 예수님의 가르침과 인도를 따라 살고자 노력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앞날에, 예수를 믿고 의지하며 사는 성도들의 앞날에 어려운 일, 고난과 박해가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지만 두려워하지 말 것을 당부하셨습니다.
그 일들은 스승이자 인도자 되신 예수님께서 이미 다 겪어보신 일이며 누구도 예수님이 겪었던 일보다 더 큰 일을 겪지 않을 것입니다. 그 일들은 아무리 혹독해도 몸밖에 죽이지 못하는 일이고 세상의 주인이시고 세상보다 크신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지키시고 보살피실 것입니다. 또한 고난이나 박해, 그에 대한 두려움을 믿음으로 이기는 것은 예수님의 명령이기도 하고 이겨야 구원을 얻을 수 있고 천국 소망을 이룰 수 있습니다. 함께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여 믿음으로 두려움을 극복하시기 바랍니다. 신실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통해서 사명을 이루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우리의 인도자 되시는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